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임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릴 소식은 어떻게 보면은 저번에 직전에 들려드린 소식이랑 좀 비슷한 내용일 것 같아요. 네, 지난번에 제가 어떤 거 말씀드렸죠? 바로 포드라는 어마어마한 기업이 2025년부터 생산된 포드의 자동차에 테슬라의 NACS 테슬라 전용 포트를 탑재하겠다고 선언을 한 거죠. 이거 굉장히 단순히 포트를 쓰는 거에 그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은 포트 모양만 볼 게 아니라 시스템을 차용한다는 것은 슈퍼차저를 이용하고, 그리고 슈퍼차저에서 최적의 성능을 내고, 더 나아가서 테슬라의 결제 시스템까지도 적용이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 그로 인해서 테슬라는 이제 충전 사업자로서의 위치도 공고히 할 수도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테슬라의 이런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에 대해서 로열티 같은 것도 받아먹을 수가 있겠죠. 단순히 모양만 바꾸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와, 이쯤 되면 이제 누가 스탠다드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같은 주 이제 GM입니다. <laughs> GM 어떤 기업입니까? <laughs> 참. 아니, 이거 보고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한 주 만에 이렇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여러분들, 포드 GM이면 그냥 어마어마한 기업입니다. 그냥 대표적인 기업이죠. 미국에서는 뭐 도요타도 많이 팔리기는 하지만 토종 미국 브랜드 하면 뭐 포드 GM 아니겠습니까? 포드는 저번에, 그리고 GM은 이번에 테슬라의 NACS <laughs> 포트를 탑재를 하겠다고 합니다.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혹시나 전 영상을 안 보셨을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 NAC 포트란 무엇이냐? North American Charging Standard. 그러니까 북미 충전 스탠다드다. 테슬라 포트를 그냥 북미의 스탠다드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고 쓰실 분들 쓰셈하고 뭐 기술적인 이런 specification도 다 공개를 하고 나섰어요. 쓰세요 하고. 그래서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뭐 압테라 정도 뭐 쓰겠다. 근데 좀 기다려봐야겠다 했는데 이제 뭐 포드도 적용하더니 이제 GM도 쓰겠다. 야, 이거 보통 소식이 아니죠. 정말로 제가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제가 장난으로 여러분들 이쯤 되면 무엇이 스탠다드죠? 가 아니라 그냥 스탠다드입니다. 그렇습니까? 미국 하면 포드 GM, 그리고 전기차 하면 테슬라, 얘네가 다 써요. 그러면은 DC 콤보가 스탠다드입니까? NACS가 스탠다드입니까? 당연히 NACS죠. <laughs> 네, GM 하면은 지금 뭐 많이 팔리고 있는 전기차로는 뭐 볼트 정도 생각이 나요. 미국의 전기차 판매량 보면은 뭐 쉐보레 볼트 EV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단종하니 어떤 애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뭐 많이 팔고 있고, 보시면 모델 Y는 뭐 압도적이고 이 표에서 다 헤아릴 수가 없고, 그리고 이제 모델 3, 그 다음에 이제 쉐보레 볼트 EV, 그리고 폭스바겐 ID4 4등인데 그래도 2등 3등하고 좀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 뭐 리비안, 우리나라 자랑스러운 아이오닉5 1분기에 5,000대? 생각보다 많이 팔았는데? 포드 마기보다 많이 팔았잖아요. <laughs> 그 다음에 EQS, 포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일단 전기차는 이렇지만 뭐 내연차에서 뭐 포드, GM은 뭐 더 설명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이 회사들도 결국엔 전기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전기차로서 경쟁력을 가지는 게 무엇들이 있습니까? 테슬라가 해오던 거, 그게 바로 경쟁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주행 가는 거리가 좋아야 되고 충전 인프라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절대 간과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뭐 제 채널 만들고 주구장창 뒤에 그냥 뭐 가시도치듯 그렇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요. 충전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고, 사실 우리나라 안에서도 테슬라 코리아가 어떻게 보면 좀 못하는 것도 있지만 굉장히 칭찬하고 싶은 것들 중 하나가 슈퍼차저를 굉장히 잘 깔고 있다라는 것인데, 한국에서조차도 지금 테슬라를 추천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 하나가 될 정도로 정말 충전 편의성이 좋아졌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DC콤보 어댑터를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사고 나서 딱 한 번 쓰고 한 번도 안 썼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슈퍼차저가 너무 잘 돼 있는데, 미국은 어떻습니까? 미국은 뭐 압도적이죠. <laughs> 이미 압도적이고, 그래서 테슬라도 많이 팔리고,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포드도 그렇고 GM도 그렇고 이제 전기차를 만들고 팔려고 보니까, 아, 이제 테슬라는 슈퍼차저 많이 깔아놓고 충전 경험이 너무 훌륭해. 꽂으면 그냥 충전 속도도 빠른데 결제도 잘 돼. 근데 아, 우리가 만드는 이 전기차에 스탠다드라고 하는 이 DC 콤보 규격을 설치하려고 하는데, 이게 테슬라 해골 포트라고 부르는 NACS, 얘가 DC 콤보입니다. 네, 심지어 이거예요. 이만해요. 절대 이렇지 않습니다. 이만합니다. 이거는 뒷모습이에요. 이만하고 얘는 진짜 이만해요. DC 콤보는 써보시면 아시겠죠? 이거 면적으로 보면 대충 봐도 7배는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테슬라는 이 NACS라는 이 규격을 통해서 DC 그리고 AC, AC 하면은 이제 뭐 완속, DC 급속, 이 조그만 걸로 모든 걸 행하는데, DC 콤보 같은 경우는 콤보, 진짜 콤보입니다. 이거 5개짜리 이게 콤보 타입 1이거든요. CCS1 1 같은 경우 이제 이거를 통해서 완속, 그리고 이 아래 두 개를 통해서 급속, 물론 급속을 할 때도 여기에 뭐 통신을 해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래서 이런 어마무시한 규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크죠. 그러면은 왜 이런 게 규격이었을까? 이거 옛날에 말씀드렸죠. 처음부터 전기차를 위해서, 전기차가 잘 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규격이 아닙니다. 산업용 규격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데운 건데, 테슬라는 일찌감치 전기차를 개발하면서 야, 이거 못 쓰겠다 해가지고 그냥 단독 노선으로 갔어요. 테슬라가 단독 노선 살 때만 하더라도 저거 뭐 애플 따라쟁이 해가지고 뭐 지들이 잘 될 것도 아닌데 저렇게 단독 포트를 써? 뭐 저런 놈들이 다 있지 했는데, 지금쯤 보면 이제 누가 표준이지? 이렇게 된 거죠. 테슬라는 정말 전기차에 맞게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간단한 포트를 만들었는데, 다른 업체들은 각자의 이런 전용 규격을 만들 노력도 안 했고, 안 하다 보니까 이 원래 있던 쓰려던 거 보니까 이렇게 커지고, 이 옆모습 보네. 이게 가장 드라마틱하죠. 이거 과장이 아니라 진짜입니다. 얘는 이따시만 하네, 얘는 이따시만 하네. 와, 참.
아니, 혹자는 뭐 800V 시스템을 위해서 뭐 그랬다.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닌데, 뭐 제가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 이거 specification 보여드리면서, 아니 테슬라도 이제 1000V에 대응하는 규격이 어떻게 되냐 보면은 여기 들어가는 구멍은 똑같아요. 이 사이즈 똑같고 선 굵기만 좀 굵어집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소켓 들어가는 소켓 사이즈는 동일해요. 그럼 얘는 뭐야? 얘는 1000V 똑같이 쓰는데, 1000V 쓰려고 이렇게 했다면 급속은 이 두 개만 쓰고 얘네로 통신한다. 여기서 일부 가지고 그렇게 하면 충분히 줄일 수가 있는데, 그냥 원래 있던 규격 자체가 산업용이라서 좀 <laughs> 자동차에 쓰기가 다소 좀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아무튼 그런 이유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테슬라가 이쯤 되니까 이제 승자가 돼버렸죠. 그래서 이런 편리한 것들을 뭐 포드, GM 모르겠습니까? 거기 얼마나 똑똑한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분들도 이제 생각을 했겠죠. 아, 분명히 이렇게 되면 테슬라에 좋은 일만 시켜주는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를 쓰는 게 우리 자동차들, 포드 하면은 뭐 F150, 마키, GM 하면 지금 뭐 볼트 EV, 그 이후로 이제 많이 나오겠죠. GM 하면 어마어마한 회사니까. 앞으로 내놓을 진짜 좀 준비해가지고 내놓을 전기차에 이제 테슬라의 규격을 씀으로써 충전 편의성, 그리고 이미 깔려있는 테슬라 인프라, 이거를 좀 공유하면은 나도 좀 사볼까? 테슬라 야 좋긴 한데 뭔가 내 취향에 안 맞아. 아, 테슬라의 슈퍼차저 이런 인프라만 있으면 내가 사겠어. 아, 그래? 야, 포드를 샀는데? 테슬라 슈퍼차저 이용할 수 있어? 아, 그럼 포드 사볼까? 이런 수요가 무조건 생길 거라고 봅니다. 왜 그런 생각하냐면 저도 사실 뭐 댓글에도 달았지만 상상하거든요. 아, 만약에 EV6에 이 테슬라 포트가 달려 나오고 충전 시스템까지 같이 적용이 된다면 과연 그때 나가 무조건 테슬라 테슬라 할까? 물론 OTA랑 <laughs> 오토파일럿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쪽으로 편중이 되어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EV6 하면 이제 뭐 V2에도 있고 공간감이라든지, 그리고 뭐 차박할 때 용이하고, 현대기아가 뭐 전기차는 또 고치는데 애로사항이 꼽히지만 그래도 국산으로 좀 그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 이점이 솔직히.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저도 EV6 좀 많이 좀 넘어갈 것 같아요. 만약에 NACS 탑재하고 나오면. 그 정도로 사용자로 하여금 이제 차를 살 때 굉장히 중요하게 느끼는 거, 앞으로도 많이 느낄 건데, 이거를 이제 포드랑 GM은 미리 이제 알게 된 거죠. 미리도 아니고 이제서야 알게 된 거지. 그래가지고 저는 이러한 선택 굉장히 환영할 만한 소식이다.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 규격을 팔아먹고 로열티를 받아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충전 사업을 할 때도 이제 많이 손님을 끌어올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고, 포드랑 GM은 당분간 이제 테슬라 힘을 빌리기는 하지만 이런 충전 인프라를 쓸 수 있고 결제 편해지고, 와, 그냥 뭐 묻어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저는 이런 결정, 포드 할 때만 해도 약간 좀 그랬는데 이제 GM까지 한다면 이제 뭐 게임 끝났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제 북미는 이제 NACS가 표준 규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냥 뭐 국가에서 이게 표준 규격입니다 여러분 하면 뭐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뭐 테슬라, 포드, GM이 이거를 쓴다는데 이게 표준이지. <laughs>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보통 사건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덧붙여서 이제 포드, GM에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게 더 이제 크다는 거죠. 아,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테슬라 다음으로 그나마 좀 팔고 있는 기업이 바로 폭스바겐입니다. 폭스바겐이 미국의 시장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고 있죠. ID4도 생각보다 이 정도면 많이 선방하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팔리는데, 여기 폭스바겐도 분명히 미국에 팔고자 하는 차에 대해서는 이 테슬라 NACS 포트를 탑재할 것들을 심각하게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왜냐? 경쟁자 테슬라, 포드, GM이 다 이걸 달고 나오는데, 아, 여러분 우리는 DC 콤보입니다. 아니, DC 콤보가 압도적으로 편하면 그게 이점이 되는데, 경쟁자들 다, 그것도 압도적인 경쟁자들이 전부 다 NACS 쓰고 있는데 나는 굳건히 Electrify America DC 콤보 안 되죠, 당연히. <laughs> 안 되죠, 당연히. 이렇게 되면은 다른 기업들도, 미국에서 사업을 하고자 하는 다른 기업들도 따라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특히 이제 미국에 공장을 두고 있으면은 미국에 한 팔차들, 아, 그냥 뭐 이거 달아주지 뭐, 테슬라랑 쿵짝쿵짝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차를 못 파니까, 진짜 차를 못 파니까 억지로라도 요 대열에 끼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폭스바겐 다음 리비안? 리비안도 따라와야지. <laughs> 그리고 저는 현대기아도 이쯤 되면은 정말 이제 테슬라 NACS를 탑재할 가능성이 전 이제 있다고 봐요. 이제 포드가 아니고 포드 GM이잖아요. 왜냐면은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생산되는 차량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laughs> 솔직히 한국에는 그래도 우리나라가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섬 같은 그런 느낌들이 있지 않습니까? 절대 자존심에라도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미국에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현대기아가 미국이 굉장히 큰 시장이고 지금 내연차 엄청 많이 팔고 있죠. 전기차도 이렇게 팔기 위해서 각고의 노력하고 있고, 차도 정말 잘 만든 게 사실이에요. 제가 제 영상 몇 개 보세요. 아이오닉5, EV6 못 만들었다고 한 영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아쉽다고 했지. 네, 진짜 좋은 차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EV6에 막 테슬라 포트 달려 나오면 저도 어떻게 될 거라고 말씀 못 드린다고 했어요. 그때는 무조건 테슬라라고 말씀 안 드릴 정도로 굉장히 차를 잘 만든다고 생각을 하는데, 현대기아 어차피 이제 미국의 이제 보조금이나 이런 것들을 받기 위해서는 결국 미국의 공장을 만들어야 되고 이미 좀 짓고 있죠. 이 공장이 완공돼서 이제 미국을 위한 이런 전기차를 생산하게 될 때는 과연 현대기아가 지금과 같이 DC 콤보, 나는 굳건히 DC 콤보 최고다 Electrify America 하면서 외칠 수 있을까? 저는 현대기아도 진지하게 NACS 포트를 탑재하는 것을, 그러니까 미국에 파는 거에 한해서 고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지금 국내에 돌아다닌 건 거의 다 뭐 국내 생산품 아니겠습니까? 대신 이제 미국에 판매되는 것들은 더 이상 이제 국내에서 생산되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 자체 생산해서 미국에서 파는 거기 때문에 테슬라 포트를 탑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동차 브랜드들도 이제 뭐 도요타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이런 쪽으로 이제 서서히 NACS가 표준화되면은 그게 진짜 표준이 될 거고, 표준이 되면은 또 어떤 장점이 있냐? 아까 제가 계속 이제 주구장창 말씀드린 Electrify America.
이제 Electrify America 여기도 되게 좀 복잡할 거예요. 아, 이제 충전기를 양팔로 만들어야 되나? DC 콤보 하나는 이제 테슬라 NACS? 아, 이제 <laughs> Electrify America에서 테슬라 포트를 들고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졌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앞으로 이렇게 NACS를 달고 나오는 차들이 대다수인데 그때도 굳건히 DC 콤보로만을 위해서 이렇게 한 팔로 내놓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테슬라 NACS를 탑재할 수밖에 없게 그렇게 될 거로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앞으로 이런 현상들이 미국 안에서 사실 뭐 미국이 엄청난 시장이잖아요. 미국, 중국, 유럽 이게 전 세계 자동차 시장 3대 시장인데 미국이 그렇게 움직였다? 근데 거기에 시장을 리드하는 업체들이 이렇게 다 NACS를 탑재한다? 그러면은 후발주자 그리고 같이 이제 전환하는 그런 기업들은 따라갈 수밖에 없고, 미국에서 충전 사업을 하고자 하는 기업들, Electrify America, 그리고 얼마 전에 보니까 SK 시그넷이 이제 <laughs> 테슬라 그거 뭐 별거 아닙니다 이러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은 왜 그럴까? 아, 우리나라 기업 응원하는데 현실을 보셔야지. SK 시그넷 이런데 또 미국에서 사업하려면은 테슬라 포트를 양팔로 이렇게 <laughs> 들고 올 것 같아요. 아, 참 일이 재밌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미국 상황은 그렇게 흘러가는데, 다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떨까? 우리나라 되게 좀 미국을 많이 따라가는 경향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미국에 지금 테슬라 해골 포트를 탑재하고 있는 이런 테슬라가 팔리는 국가들이 생각보다 얼마 없습니다. 테슬라의 엄청 큰 시장 중 하나인 중국에서는 이제 중국 전용 포트를 탑재하고 나오고 있죠. 중국 전용 포트는 이제 뭐 GBT 해가지고 뭐 급속과 완속이 <laughs> 각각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포트 두 개 달고 나오는데 중국은 중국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팔아야 돼요. 근데 유럽 어떻죠? 유럽은 또 테슬라 포트가 안 됐죠. 일단 여기 유럽에서 하려면은 DC 콤보 CCS2 달고 나오셈 해가지고 이제 DC 콤보 우리나라 CCS1과는 다르게 이제 완속이 7핀으로 된 그런 이제 CCS2 DC 콤보 규격을 가지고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골 포트가 생각보다 없지 않냐? 네, 맞아요. 해골 포트가 탑재된 테슬라가 판매되는 국가는 얼마 없어요. 정말로. 미국 엄청난 시장이에요. 사실 이거 하나로 엄청난 시장. 그리고 캐나다. <laughs> 이걸로 북미는 끝. 그럼 여기 말고 어딨냐? 네, 바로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있죠. 대한민국이 하필 미국을 그냥 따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한 나라가 또 있죠. 바로 옆에 나라 재팬. 재팬이면은 차데모의 나라 아닙니까? 재팬에 지금 팔리고 있는 테슬라 차량들 해골 포트, 우리나라랑 동일한 포트를 탑재하고 있어요. 일본에서 팔리고 있는 거 이거 중국에서 생산된 거잖아. 네, 생산지가 중국일 뿐이지 이 여기 포트 달려놓은 곳은 이 국가의 상황에 맞춰가지고 달고 나오면 그냥 문제가 없는 겁니다. 지금 중국산 테슬라 차량들이 일본에 팔리고 있는데 일본에 팔리는 테슬라 차량들은 다 우리나라랑 똑같은 규격의 해골포트를 들고 있고, 일본의 슈퍼차저도 해골포트 NACS, 그리고 이제 동네에 있는 <laughs> 공용 급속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차데모를 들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laughs> 차데모 호텔을 거기서 많이 쓰고 있는데, 네, 아무튼간에 이렇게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좀 미국에 따라 가지고 이러다가 현대기아가 갑자기 이제 삘 받아가지고 야, 우리나라도 테슬라 포트 탑재하자. 하나만 하면 그게 뭐냐 하면은 우리나라 그냥 표준이 그냥 바뀌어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될 수 있지 않나. 그러면은 더 이상 이제 우리나라 미국에서 써왔던 CCS 타입 1, 그러니까 이제 완속 5개 구멍, DC 쪽 2개 구멍, 이 규격 자체가 거의 뭐 사라질 정도의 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미국이 이렇게 되는 것 자체로 이미 사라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미국이 이미 이렇게 바뀌는 게 기정사실하잖아요. 이거는 그 희망회로가 아니라. 그러면은 이거를 쓰는 국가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일본은 차데모가 지금 스탠다드다. 근데 지금 테슬라는 이제 해골포트 들고 있고 우리나라밖에 없거든요. 유럽은 CCS2니까 CCS1이랑 2는 또 달라요. 그렇게 되면 과연 우리나라에서 이 CCS1을 고집하는 게 맞는 걸까? 전 점차적으로 그냥 이것도 한번 확 바뀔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 공용급속 가면은 이제 한 팔은 DC콤보, 한 팔은 NACS를 해서 이제 DC콤보 어댑터 자체가 없어져서, 야, 옛날에 테슬라 산지 얼마 안 됐을 때 DC콤보 어댑터 이런 거를 썼습니다. 왜냐? 동네 급속감이 없었거든. 아이고, 조장님 그게 사실입니까? 이러던 날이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이 그렇게 되면은 이거를 쓰는 국가가 없어진다. <laughs> 우린 미국이 아니면 우리나라밖에 없는데 우리나라가 와, 차지하는 비중이 적으니까 진짜 없어지는 그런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것만 말씀드려도 시간이 너무 많이 잡아먹는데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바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그냥 패스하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고 테슬라는 이렇게 충전 규격뿐만 아니라 오토파일럿 시스템 이런 것들도 언제든지 개방을 하고 다른 회사 탑재될 수 있도록 일론 머스크의 의지가 있다라고 뭐 말씀드린 바가 있어가지고 패스할게요. 네, 그 다음 이제 소식인데 모델3, 모델 Y가 전부 다 보조금을 받습니다. 모든 차량. 이거 그때 뭐 제가 말씀드렸죠. LG에서 받아다가 해가지고 이 절반의 크레딧을 받는 것 같은데 다시 7,500불로 늘었습니다. 아마 안에 쓰는 뭐 상세한 것들은 아직 공개는 안 했어요. 근데 다만 이제 들어오는 원자재라든지 조립하는지 이런 공장 같은 것들을 최대한 미국 보조금에 맞춰가지고 그 사이 짧은 시간에 충족시켜가지고 금세 얘도 뭔가 배터리가 바뀐 것 같지만 주행 가는 거리가 모델 Y long range랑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굉장히 많이 너프가 됐지만 그래도 보조금을 전부 받게 됐다라는 사실. 와, 심지어 모델3 RWD도 이제 다 받는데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laughs> CATL 배터리인데? 아무튼 대단합니다. 뭔가 조성을 바꿨거나 조립을 바꿨거나 하는 건데 아직 공개 안 돼가지고 아무튼 간에 모두 크레딧을 받게 되도록 해가지고, 특히 모델3 RWD는 이제 이 보조금 받고 이것저것 다 받게 되면은 세제 혜택이죠. 이런 거 받게 되면은 정말 이제 3만 불대, 더 나아가 뭐 2만 불대 얘기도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옛날에 말했던 뭐 2만 5천 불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에 비슷하게 그런 가격을 벌써 맞춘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참 무서운 기업이 아닐 수가 없어가지고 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아무튼 여기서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이제 테슬라는 이제 프리몬트 공장을 통해 가지고 모델3, 모델 Y를 전부 이제 미국에 맞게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미국에 그리고 캐나다에 뿌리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우리나라에는 쬐끔쬐끔 풀던 거를 이제 아예 그냥 기가상하이에서 생산되는 걸로 대체하려는 움직임이 이제 좀 보이는 거. 이제 미국에는 미국을 위한, 북미를 위한 이런 걸로 아예 풀로 돌리고, 이제 기가 상하이는 중국에서 돌리고 일본으로 수출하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수출하고, 우리나라도 이제 모델 Y RWD로 시작을 하겠지만 점차적으로 좀 많이 대체할 것 같습니다. 좀 더 지나면 모델 Y long range, 모델3 롱 레인지 퍼포먼스까지도 중국산으로 점차적으로 바뀌는 게 아닌가, 이거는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기가베를린에 계속 ramp up 되면서 기가베를린으로 어느 정도 좀 전부 다 좀 커버를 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갈 거고, 또 오늘 뉴스 보니까 스페인에다가 공장을 짓내만에 좀 그런 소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거의 뭐 끝난 거죠. 유럽, 중국, 미국인데, 미국의 프리몬트, 중국의 기가 상하이, 유럽에는 이제 기가 베를린, 그리고 추가 공장, 추가로 이제 또 짓게 하겠지만, 와, 참 무섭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테슬라 주식이 많이 올랐죠. <laughs> 아, 주식 얘기 안 할게요. 제가 주식 얘기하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테슬라 주식 얘기한다? 꼭지일 수 있다. <laughs> 아, 저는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간에, 뭐 좋은 소식이니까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영상 길어져가지고 이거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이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모델 Y RWD 충전 속도 0%인데, 170kW, long range 쓰신 분은 뭐, 그럴 수 있지. 하지만 얘는 60kWh밖에 되지 않는 스탠다드 레인지급 RWD입니다. 근데 0%의 최고 속도가 나와요. 이 배터리는 아쉽게도 우리나라에 들어올 CATL의 LFP 배터리가 아니라 지금 기가베를린에서 생산되는 모델 Y RW에 들어가는 BYD의 LFP 배터리입니다. BYD랑 CATL의 차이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래프 보면서 말씀드렸는데 BYD가 압도적으로 좀 좋아 보입니다. 0%대 롱 레인지 기준으로 그냥 250kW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절대 원래 안 나오거든요. <laughs> 근데 나온다. 네, 그리고 마지막 소식이고, 이거는 뭐 제가 말씀을 안 드리려다가 이것만 그냥 드리는데, 제가 유튜브 찍을 때, 이렇게 좀 잠깐 나와가지고 차 안에서 찍거든요. 아, 그때도 와이퍼가 작동합니다. 비가 안 오는데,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저녁이긴 하지만, 지금 세차도 해가지고 깨끗한데, 계속 와이퍼가 삽질한다는 거.
일론 머스크가 어저께 트윗을 했어요. Wipers will get super good. 와이퍼가 겁나 좋아질 겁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일론 머스크가 저번에도 사과를 했는데 이제는 super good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좋아지려고. 여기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딥 레인이라고 하는 컨셉이 19년도부터 이제 neural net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런 컨셉이었는데 이게 최근에 없어졌다는 내용, 없어지고 이제 Auto Wiper V4라고 부르는 그런 새로운 로직을 통해서 와이퍼를 개선을 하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간에 super good이라고 일론 머스크가 저번에 올린 영상 때는 굉장히 죄송합니다. 어제는 아예 그냥 super good, 엄청 좋아질 거다 이렇게 말했으니까 좀 기대해 볼만 하죠. 이거는 제가 그냥 패스하려고 했는데 하필 영상 찍으면서 보니까는 하필 또 와이퍼가 삽질하고 있네. <laughs> 그래가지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쉬워가지고. 아무튼간 이런 소식이 있으니까 와이퍼 너무 삽질한다고 너무 미워하세요. 미워하셔도 됩니다. 적당히 미워하시고 아무튼 좋아질 거니까 희망회로를 같이 좀 돌려보시도록 좀 지켜보시도록 하시죠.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테슬라를 주문하실 분들은 테슬라 주변 지인이 없으시면은 제 referral 링크를 쓰시면 됩니다. referral 링크를 쓰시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테슬라를 인도 받으시고 테슬라 물품을 사실 수 있는 크레딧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주변에 지인이 있으시면 그분들 쓰시고 지인이 없으시면은 제 거를 쓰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참고로 제 referral 링크는 유튜브 내용 쪽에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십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